호야! 어렵게 올라갔는데. 돼요? 돼요? 호야! 아, 귀는 움직여요, 그쵸? 호야 왔어? 돼요? 반가워. 왔어, 구조 중 했어. 주사부터 맞고 먹는 거야? 알았어. 네, 털이 막 날려요, 그쵸? 태호 왔어? 자, 태호는요, 여기는 공부하는 장소예요. 주사 맞는 연습도 하거든요. 여기다 놓을게요 하고 알려줍니다. 네, 여기 알겠대요. 아프대요. 태호 잘했어. 잘했어, 태호. 자, 잘하면 간식 줘야겠죠? 간식을 주는 거예요. 태호야, 여기. 잘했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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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아빠 호랑이고요. 목 뒤에 털이 아직 안 빠져서 북슬북슬합니다. 태호 잘했어. 한 번 더 맞아요? 하나 더 먹어요? 알았어요. 태호 이거 드세요. 우리 아빠 눈에 X자 무늬 줄무늬가 있거든요. 잘 관찰해보세요. 오늘 잘 드시네요, 아버님이. 드세요? 네, 맛있어요. 요즘에 입맛이 좀 살아나가지고요. 많이 드시는 편이에요. 잘 먹네요. 어때요? 태호야! 자, 이번에는, 우리 태호를 위해서. 태호야, 어디가? 태호야, 공놀이? 네, 바빠요. 이리 와보세요. 잘했어. 네, 여기 위에, 아니, 앉지 말고. 어디가 또? 또 공이야? 의식의 흐름이 자유로워요. 공이야 또? 좋아. 태호 좋아. 잘했어요, 자기. 잘했어. 태호 이거 먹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닭다리 하나 먹고. 또 가. 네, 많이 안 먹어요. 하나 드시면 가세요. 네, 아직 저에게 있는 남은 닭이 2개나 있어요. <laughs> 기다려볼게요. 어우, 맛있는 살코기인데. 호야, 이리 와봐. 호야. 그거 하고 온다고? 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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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호. 호야, 이거. 호야, 이거. 어제 물렸어? 입이 짧아요, 우리 아빠가.
오, 안 돼! 잡혔어. 안 돼! 와, 좋아, 태호 좋아. 좋아, 태호. 아우, 좋아. 잘했어. 이리 와. 잘했어. 이리 오세요. 태호 좋아. 이리 와. 좋아. 이리 와. 옳지. 태호 잘했어. 좋아, 태호 이리 와. 여기 위에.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태호 배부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노란 아이스 닭다리 비타민입니다. 그는 또 멀리 가버렸어요. 네, 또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걸 또 누군가 보고 계셨네. 잠깐 와보세요. 제가 알아요. 그렇다고 지금 다 안 먹은 거 아니에요. 계속 먹었어요.
얼음 안 먹었어야지?
예, 잠깐만. 안 돼, 안 돼. 이거 공 찾아야 됩니다. 네, 태호 배 한번 보고 싶은데.
카메라 한 대 만들기. 요!
깽깡단 남자. 태호.
요!
제 호랑이보다 사육사 인기 많아요.
김선수 화이팅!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태호! 응.
쉬운 남자 아니에요. 기다리는 거예요. 우와, 잡혔다! 아, 잡혔다! 이거 끊어지겠다! 과연, 아, 호랑이랑 줄다리기에서 이겼어요. 네, 좋아, 좋아. 좋아. 네.
잘했다.
네.
아, 먹기도
칭찬만 좋아하는 밥을 안 먹는 호랑이 everland엔 살고 있어요. 참석해주신 게스트 김수원 사육사님이었습니다.
아, 뭐야?
아, 태호 배 보는 거 되게 힘드네. 연습 계속 해볼게요. 태호 씨. 태호 아이스 닭.
이거 보면 이렇게 던져줄게. 어?
평범한 걸 거부하는 남자예요. 에잉?
에이, 안 먹어.
에잉? 겨우 가시네요. 예. 태호의 마음은 너무 어려워요. 예. 포기하지 않아요. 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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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한대요. 문 닫을게요.